저는 오늘 한양도성 둘레길 걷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동대문에 왔습니다. 여기 서울에는 한양도성을 따라서 서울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한양도성 둘레길이 있어요. 이 코스가 약 18km 정도 되고 스탬프 투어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동대문역에 왔습니다. 지금 제 옆에 보이는 게 흥인지문 동대문이에요. 저는 오늘 여기 흥인지문에서 출발을 해서 네 군데의 체크포인트를 찍고 오늘 안에 이 한양도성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. 출발해 볼게요. 여기 흥인지문 옆에 보면은 관리사무소랑 그 종이를 수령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여기서 종이를 수령하고 여기가 스타트 도장을 찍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종이가 있고, 종이가 생각보다 크네. 자, 일단은 저는 흥인지문 여기 찍었습니다. 출발이 좋네요. 근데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흥인지문을 찍었으니까 다음 장소인 광희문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그리고 굳이 저 종이가 아니어도 이 핸드폰으로 서울 한양도성이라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 어플로 인증을 해서 진행을 해도 돼요. 근데 좀 클래식한 맛이 있으니까 저 종이도 가져가고 이 어플로도 스탬프 투어를 하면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광희문을 가는 길은 저기서 저 DDP를 지나가면 광희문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 지도를 보면서 가시려면은 이 한양도성 어플로 지도를 보면서 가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. 여기 동대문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사람도 굉장히 많고 공연도 많이 하고 이쪽으로는 포장마차도 많았었는데 원래 동대문 운동장이었죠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멋있는 DDP 건물로 바뀌었습니다. 처음에는 여기가 흉물이네 어쩌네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멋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가 이간수문이라고 예전에 동대문 운동장에서 이 DDP로 바꿀 때 그때 이 이간수문이 발견됐다고 들었거든요. 이렇게 근처에 지나가면은 이 설명이 자동으로 나와요. 그래서 이 가면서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설명을 보면서 이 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조명이 옛날 동대문 운동장 시절에 있었던 조명인데 저 조명은 아직까지 남겨놨네요.
그 동대문 운동장이 있을 시절만 해도 여기가 스포츠의 메카 같은 곳이었는데 저 장충동 장충체육관 방면으로 다 이사를 갔습니다. 그 스포츠 상점들이. 오늘 무슨 행사하나? DDP에서 횡단보도만 하나 건너왔는데 여기가 광희문인 것 같아요. 되게 비교적 따닥따닥 붙어있네요, 장소들이. 지금 광희문에 도착했습니다. 설명 한번 읽어볼까요? 지금 여기 설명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이 광희문이 예전 조선시대 때는 이 문으로 시체가 드나드는 문이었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일반 백성들도 이 문을 드나드는 거를 굉장히 꺼려했다 그래요. 저는 시체가 아니지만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네, 이 광희문을 통과했으니까 이 성곽길을 따라서 장충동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 성곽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, 왼쪽으로 가면은 성곽 바깥쪽으로 가는 건데, 저는 저 오른쪽에 있는 성곽 안쪽 길로 들어갈게요. 저 성곽 안쪽 길로 들어가면은 신라호텔 산책로를 지나가게 돼 있는데, 신라호텔 산책로가 단풍이 굉장히 멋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성곽 안쪽 길로 해서 신라호텔 뒤 산책로를 통해서 이 코스를 지나가겠습니다. 장충체육관 버스 정류장 뒤로 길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지나가는 이 길이 신라호텔 산책로 바로 옆길이거든요. 신라호텔에서 이 산책로 조경 관리를 굉장히 굉장히 잘해요. 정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조경 관리를 잘하는데, 이 길로 오시면은 이 신라호텔에서 <laughs> 관리하는 조경을 공짜로 구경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아직은 단풍이 완전히 물들진 않았는데 아마 11월 셋째 주에 여기 오면은 정말 멋있는 단풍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시간 내서 한 번쯤 여기 와서 이 단풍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예전에 찍었던 단풍 영상을 첨부해 놓겠습니다. 11월 셋째 주에 놓치지 말고 꼭 와보세요. 저는 이제 남산으로 넘어갑니다. 길이 어렵지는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살짝은 좀 헤매게끔 돼 있어요.
반얀트리 호텔 지나오니까 남산공원 나오네요. 지금 동대문에서 1시간 정도 왔는데 지금 딱 남산 입구까지 왔습니다. 이 한 바퀴 다 돌려면 아직 한참 멀었는데 오늘 오후에 비 소식도 있거든요. 비 오기 전에 돌 수 있을지 살짝 의문스럽습니다. 아, 나 순간적으로 저 버스 탈 뻔했네. 버스 유혹이. 여기 남산 정상까지는 버스도 운행하고 있으니까 힘드신 분들은 버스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원래 목적에선 살짝 벗어나지만. 아, 원래 저 길로 가는 건데 지금 공사 중인 거구나. 그럼 어떡하지? 아, 이게 원래 한양도성 둘레길은 지금 이 길로 가는 건데 지금 이 길이 공사 중이라 못 가는 것 같아요. 아, 이 길이 없네 지금. 어쩔 수 없이 삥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도 길이 있는데? 일로 갈까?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데? 아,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아까 그 공사 중이던 길이 이 위로 올라오는 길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길로 올라오는 게 맞네요. 아, 다시 만났습니다. 아, 이 산에다가 이 성곽을 어떻게 쌓았을까? 저 돌 다 들쳐매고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, 옛날에는. 이 길도 없는 그냥 숲 가로질러 가지고 지도도 없고 그때는. 힘들어. 아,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. 땀이 너무 많이 나서. 오, 추워. 어우, 털고 입으니까 춥네. 아, 여기 올라오니까 저쪽 멀리 롯데타워도 보이고요. 옆으로 뭐 반얀트리 호텔, 저기 신라호텔 보이고 저쪽에 북한산도 보입니다. 4분의 1도 안 왔는데 벌써 힘들어요. 땀 좀 식혔으니까 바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남산 서울타워까지 도착했습니다. 꽤나 머네요. 원래는 저 언덕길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의 꼼수를 좀 써야겠어요.
남산에서 인증해야 되는 이 봉수대 포인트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는 얼굴이 나오게 셀카를 찍고 가야지 인정을 해준대요. 여기서 셀카 인증샷을 찍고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 원래 자물쇠 새로 만든 구간인데도 이렇게 자물쇠가 꽉 찼네. 지금 제가 가야 될 길이 저 반대편 산 넘어서 저쪽 지금 두타 있는 쪽에 흥인지문까지 돌아가야 되는데 아직 절반도 못 왔어요. 출발한 지 이제 딱 2시간 정도 됐는데 갈 길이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. 여기가 원래는 더 높았는데 지금 유실돼서 이만큼밖에 없는 거래요. 이 돌을 쌓는 게 기술이라 그럽니다. 김구 선생님 보이네요. 길이 약간 헷갈릴 때는 그냥 이 도성이 보이는 길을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한양도성 둘레길이다 보니까 저 위로 가야겠다. 위로도 길이 있네. 이 둘레길 자체가 한양도성 둘레길이다 보니까 길이 살짝 애매할 때는 저 성곽 따라서 그냥 쭉 가면은 길은 잃지 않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숭례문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찾았다. 이게 안 빠져가지고 찍기 불편하게 돼 있어. 접어서 됐다. 숭례문을 지나다니면서만 봐봤지 이렇게 안에 들어온 거는 또 처음이네요. 안타깝게도 이 숭례문은 아시다시피 조선시대 때부터 있던 숭례문은 아닙니다. 이게 한번 불타서 다 무너진 적이 있어서 지금은 재건된 겁니다. 참 안타깝죠. 여기서 도장 말고 아까 어플로도 인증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이 어플로 여기 체크포인트를 인증하고 넘어가 볼게요. 아, 숭례문 클리어. 이제 다음 장소인 돈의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숭례문까지 벌써 2개 클리어 했어요.
아, 날씨가 급격히 안 좋아지네. 진짜 비 쏟아질 것 같은 날씨인데요. 곧 있으면 비가 쏟아질 것 같거든요. 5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긴 하는데 살짝 애매한데. 그럼 제 치트키 따릉이를 연계해서 가겠습니다. 지금 이대로 가면은 비 오기 전에 완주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역시 자전거가 최고예요. 우리 천만 서울 시민의 발 따릉이를 타고 돈의문으로 넘어왔습니다. 이게 돈의문인가? 아닌데? 한자를 못 읽어서 이런 대참사가. 여기는 옛날 느낌으로 해놓은 건가? 신기하네. 이 뭔가 되게 좋은데? 스탬프. 아, 저기 있다. 여기 박물관에 스탬프가 있네요. 3개 클리어. 지금 여기서 보면은 제가 이 흥인지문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서 숭례문 찍고 지금 여기 돈의문까지 찍었습니다. 이제 이 인왕산 정상에서 인증샷을 하나 더 찍어야 되고, 청운대에서 하나 더 인증샷을 찍고, 이 말바위 안내소에서 찍으면은 도장은 마무리됩니다. 아, 비 많이 오네. 아, 지금 비가 꽤 많이 내리고 있는데 제가 우산도 안 챙기고 우비도 안 챙겨서 일단은 뭐 비를 맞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미 도장 3개를 찍었고 딱 하나만 더 찍으면 되는데 그냥 돌아가기는 아쉬우니까 비를 좀 맞더라도 그냥 진행하겠습니다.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지금. 아, 미쳤다 비. 아, 씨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, 여기는 비 피할 데도 없어요. 조그만 바위 틈이 있어서 여기서 비 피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만큼 조금 틈이 있는 틈에 와가지고 지금 비 피하고 있는데, 와, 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많이 오거든요. 지금 비구름 지나가는 거 보이세요? 폭포가 생겼어, 폭포가. 이거 어떻게 해? 이게 뭐야, 날씨가. 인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이거 어쨌든 인증 포인트니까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 무슨 사일런트 힐이 따로 없네. 와, 씨, 5시밖에 안 되는데 살벌하네. 다행히 위에 티셔츠를 기모로 입고 와서 춥진 않은데 아까 그 서대문에서 그냥 돌아갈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이제는 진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왔거든요. 여기서는 진짜 돌이킬 수 없어요. 끝까지 가야 됩니다. 근데 간간히 보이던 사람들도 안 보이고 창의문으로 1.2km? 창의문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지금 해가 거의 다 지고 있어가지고 불안불안하거든요. 아, 여기다. 아, 여기네. 이 길이네. 아. 여기가 예전에는 오후 3시에 입산 통제라 그랬는데 문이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입산 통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이 5시가 넘었는데도 들어갈 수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청와대 개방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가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예전에는 아마 청와대 때문에 저게 시간 되면은 닫혔던 것 같은데 뭐 다행히 지금은 열려 있어서 갈 수 있게 됐습니다. 870m. 여기 올라오니까 이렇게 조명이 틀어져 있어요. 와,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근데 분명히 유튜브에 둘레길 그냥 슬렁슬렁 가기 좋다고 돼 있었는데 아닌가 봐요. 아, 힘듭니다.
이런 데가 있습니다. 서울에. 서울에 이런 데가. 아, 멋은 있다. 졸지에 야경 구경하러 왔네. 뭐야, 저게 숙정문인가? 뜬금없는 위치에 있네. 꽤 높이 올라온 위치거든요. 이러면 숙정문 써 있습니다. 일단 인증은 다 끝났는데 도장을 찍어야 되거든요. 말바위 안내소로 가면은 도장을 찍을 수 있대요. 말바위 안내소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찾았다. 얘가 스탬프 찍는 곳인데 이게 자빠져 있냐? 이렇게. 아씨, 이게 누워있어서 제가 세웠어요. 숙정문까지 클리어했습니다. 끝났다, 끝났어. 일단은 스탬프까지 다 찍으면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배지를 받고 가면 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안내소가 다 문을 닫았어요. 그래서 오늘 배지 받기는 힘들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집으로 귀가를 하고 내일 다시 나와서 배지를 받으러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. 와, 근데 진짜 너무 힘듭니다. 비까지 오는 바람에 엄청나게 빡센 둘레길이었어요. 저는 여기서 이제 시내로 내려가서 대중교통 타고 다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